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송음향 기술전공 사운드 레코딩 기말고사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태연하게 팀입니다.
태연하게 팀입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팀 소개 및 지도교수 소개, 곡 소개, 곡 선정 사유, 프로툴 테크니션, 비디오, 소감 순서대로 준비했습니다. 다음은 팀명 소개입니다. 저희가 팀명을 태연하게라고 정한 이유는 먼저 가수 이름의 태연을 따왔고 어떤 과제가 주어진다고 해도 머뭇거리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로 예사롭게 또 차근차근히 진행해 완성도 있는 결과를 보일 수 있을 것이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다음은 팀원 소개입니다. 팀의 조장과 키보드, 베이스, 코러스를 맡은 배서희, 보컬과 PPT를 맡은 유선희, 드럼 코러스 손민재, 믹싱 코러스 박정현, 보컬 에디팅 코러스 조은비입니다. 일렉 기타와 어쿠스틱 기타는 객원 오대겸님이 맡아주셨습니다. 저희의 지도 교수님은 방송음악영상학부 방송음향기술과 전임교수 송선혁 교수님입니다.
다음 순서는 곡 소개입니다. 저희는 태연의 기억을 걷는 시간으로 했고요. 기억을 걷는 시간은 태연의 첫 번째 정규 앨범에 속한 노래입니다. 락 메탈로 이루어져 있으며 2017년 2월 28일에 발매되었습니다. 태연의 기억을 걷는 시간은 넬의 원곡을 태연만의 음악 감성으로 재해석해 리메이크한 커버곡입니다. 다음으로 곡 선정 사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곡 선정에 앞서 우선적으로 생각한 기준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보컬이 부르기 편안한가, 두 번째는 팀원이 모두 알 수 있는가 였습니다. 두 가지의 조건을 고려하며 해당하는 노래들로 후보를 정하다가 태연의 기억을 걷는 시간을 찾게 되었고, 이 노래는 단순한 밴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으나 기타의 솔로 트랙으로 곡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과 편곡하고 진행하기에도 수월할 것 같다는 점 덕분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믹싱 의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원곡의 느낌을 최대한 살리고 유지하기 위해서 우선순위를 세 가지로 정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코러스, 두 번째는 피아노, 세 번째는 볼륨과 패닝입니다. 먼저 코러스로는 이제 보컬 코러스를 중심으로 나머지 코러스를 뒤에서 받쳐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최대한 리버브를 wet하게 주었는데요. 코러스 리버브는 이런 식으로 걸었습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떡하죠 이젠, 어떡하죠
네, 다음으로는 피아노인데요. 저희는 피아노는 이제 실제 음원의 소리를 가장 가깝게 찾기 위해서 피아노의 이 모드를 최대한 바꿔봤고요. 네, 일렉 피아노는 이 버전을 썼고 클래식 피아노는 이 버전을 썼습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
네, 저희는 세 번째로는 이제 볼륨과 패닝인데요. 이제 저희는 보컬이 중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패닝을 걸지 않고 센터에 두었고 볼륨도 크게 키웠습니다. 이제 코러스는 보컬을 받쳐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패닝을 적당히 걸고 볼륨을 보컬보다 줄였습니다. 그리고 기타와 피아노는 이제 각각 왼쪽, 오른쪽에 두어 공감각적 느낌을 살렸고요. 기타 솔로는 저희 팀의 이제 포인트이기 때문에 패닝을 걸지 않고 중심에 두었습니다.
이어서 메이킹 필름 보시겠습니다.
네가 있어 마주한 그 거울 속에도 귓가에
잠깐만, 근데 이게 너무 끊기지 않아?
덩그러니 놓여진 저 의자 위에도 물을 마시려 무심코 집어든 유리잔 안에도 나를 바라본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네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네, 고생했어.
어떡하죠 이제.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은 어떡하죠 이제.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덥지?
그리움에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 자꾸 다시 우리 밝아져. 자꾸 날 찾아.
잠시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만 해도 될 것 같은데. 큰 거 같진 않은데? 그냥 지금 민지가 제일 줄였어 지금. 아, 아니 그렇게 들으면 또 다를 수도 있겠구나. 이 부분 살짝 맞출까? 소리를.
끝으로 음원 제작 과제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과제를 진행하며 어려웠던 점은 녹음을 진행할 때 기본적이라고 생각되는 박자가 자꾸만 어긋나는 점이었습니다. 클릭을 들으면서 하는데도 다른 악기의 박자를 맞추기가 쉽지 않아 어려웠습니다. 반면 좋았던 점은 이 과제를 통해 믹싱, 레코딩, 악기, 보컬까지 모두 함께 진행하는 것이 좋았고 저희 팀원이 모두 직접 참여한 것이 좋았습니다. 이상으로 사운드 레코딩 2조 태연하게 팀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만든 쿠키 너를 위해 두었어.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서 최대한 패닝을 걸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는 최대한 왼쪽, 피아노는 오른쪽으로.
피아노는 오른쪽으로.
야,
저 아무 생각 없이 다.
완전 잘 들고 있었는데 지금.
<laughs> 괜찮아.
아니, 오빠, 오빠.
근데 나 마음에 안 들었었어.
앞에 거 살리고 버벅인 부분부터 다시 하죠.
오케이, 오케이. 네.
어디서 먹어보겠지?
Oh my god. 저 이제 엉덩이 붙이고 가만히 있을게요.
아니요, 그냥 아예 그냥 패닝부터만 다시 해요.